전쟁이, 전쟁이 왜 일어나죠? 불순종과 죄 때문에 전쟁이 일어나니까 그 전쟁의 때 가장 필요한 것이 회개이다. 당연한 거예요. 그죠? 그럼 우리가 지금도 이 땅의 전쟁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철저히 회개하고 돌이키면은 하나님 이 땅에 전쟁이 안 일어나게 하신다. 만일에 전쟁이 일어나도 우리로 승리하게 하신다. 아멘. 근데 우리가 회개치 못하고 우리가 우상숭배에 젖어 있거나 타락하거나 우리가 불순종하거나 하나님 기뻐하신 일을 하고 있으면은 그 전쟁에 지게 하고 그 적들의 치하에서 고생하면서 깨닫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. 할렐루야, 아멘. 그러므로 세상 전쟁을 막아내기 위해서도 회개가 필요하고 우리들이 잘못해서 영적인 전쟁에서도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는 회개로 우리가 승리를 당겨야 된다. 할렐루야, 아멘.